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구대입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짱 박혀있는 냉동 만두를 활용하여 백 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콘치즈 군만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냉동 만두를 먹을 만큼 넉넉하게 올려줍니다. 인자 이리저리 왔다리 갔다리 굴려주면서 바삭하게 튀기듯이 구워주고 잠시 옆으로 빼줍니다.
찌글찌글.
인자 모짜렐라 치즈 네 스푼과 옥수수 스위트콘 네 스푼, 설탕 한 스푼, 마요네즈 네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준 뒤에 팬 위로 다 부어주고 뚜껑 덮고 치즈만 한번 녹여줍니다.
섞어 섞어.
이때 토치질 한 번이면 막 저처럼 비주얼까지 살아날 겁니다. 당연히 없으면 생략 가능합니다. 인자 미리 빼둔 군만두를 올려주고 고추장 한 스푼과 진간장 한 스푼, 케찹 두 스푼, 설탕 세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과 물 두세 스푼을 넣고 잘 섞어가 달달하게 맛 좋은 고추장 소스까지 만들어준 뒤에 먹기 좋게 뿌려주고 서랍장에 짱 박혀가 색이 변한 파슬리까지 한번 흩뿌려주면 치킨 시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 콘치즈 군만두가 완성됩니다.
섞어 섞어.
인자 한 개를 찝어가 한 모으면 와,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막 콘치즈 한 바퀴 싹 둘러가 고추장 소스랑 같이 무부면 너무 맛있어가 정신 못 차릴 겁니다.